춘배와 친구들, 이름이 상당히 귀여운데요. 2.5도 알스들도 먹을 수 있는 술이 나왔습니다. 레몬 라들러라고 해요. 레모네이드하고 맥주를 합한 거라고 합니다. 먹어볼게요. 레몬 주스 1.921%는 뭐냐? <laughs> 진짜 진짜 예쁘게 생겼다. 결혼하신 분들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애기들이 음료수인 줄 알고 먹을 것 같은데? 아우, 진짜 뭐 레모나 향이네요. 레모나. 탄산이 그냥 뭐 여름용 술이라서 엄청 스파클링하네. 아, 와, 맛있다. 여러분들 여름에 런닝머신 뛰고 바깥에서 땀 좀 뺐을 때 깐따처럼 지금 깐따가 이제 술먹방 하면서 땀 나잖아요. 땀 뺐을 때 요거 한 잔 먹으면은 가볍게 도파민도 돋고 여러분들 혈기도 또 올라오고, 알코올이 있다 보니까 2.5도가 일단은 알스를 떠나서 무시 못하는 거거든요. 괜찮은 것 같아요.